섹션 원 오른발 사이드 투개더 사이드 왼발 엥라 리커버 왼발 사이드 투개더 사이드 오른발 포드라 리커버 섹션 원 카운트 원 and two three f o 섹션 2, 백 오른발 왼 오른발 백날 리커버 워워워 오른발 스텝 토터치 섹션 2 카운트 원, 투 쓰리, 포, 파이, 쓰리, 세븐, 에 섹션 3 오른쪽으로 재즈 박스 코르턴 크로스 백사 왼발 토스트로 왼발 토스트럭 섹션스 디카운트 원, 2, 3, 4, 포, 파이8 세븐, 에 섹션 포 오른발 토 홀드 바디 웨이브 오른발 백 왼발 토터치 왼발 백 오른발 토터치. Section 4 coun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Full count. 1 and 2, 3, four, five and 6, 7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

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4 카운트 태그 사이드 라인 리커버 투게더 왼발 스텝 카운트 1, 2, 3, 4